안녕하세요. 초코쭈니의 비니반입니다. 오늘은 요루이치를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요루이치는 뽑기하는 곳에 가서 뽑으시면 됩니다. 요루이치의 각성재료는 이렇게 됩니다. 액트 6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난이도를 하드로 하시면은 획득 확률이 높아집니다. 진화하는 곳과 특성 붙이는 사이에 레전드가 있습니다. 레전드로 들어가서 두 번째 스테이지 섀도우 시티를 클리어하시고 소울을 얻으신 다음에 이벤트 상점에 가서 진화 재료를 바꾸시면 됩니다. 요루이치의 나머지 각성 재료는 스토리로 와서 스토리 세 번째 액트 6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난이도를 하드로 하시면은 획득 확률이 높아집니다. 요루이치 특성은 피닉스를 붙였습니다. 레벨 100까지 만들었고요. 스탯은 공격력 A+, 공속 A+, 범위 A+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이용해서 범위를 줄이고 공속 9% 빠르게 했습니다. 요루이치를 설치하겠습니다. 요루이치 처음에 설치 비용은 2,500원입니다. 그리고 두 개까지 설치가 가능해요. 처음에 설치했을 때 원형 공격이고요. 하이브리드입니다. 공격받은 몬스터는 경직을 당합니다. 한 번씩 이렇게 멈추죠. 처음에 설치했을 때 공격력 11,100, 범위 38.5, 공속 3.1초로 엄청 빠릅니다. 첫 번째 업그레이드 원형 공격입니다. 공격력 13,900, 범위 43.6, 공속 3.1초입니다. 두 번째 업그레이드 직선 공격입니다. 공격력 15,600, 범위 48.7, 공속 2.3초입니다. 세 번째 업그레이드 직선 공격입니다. 공격력 26,000, 범위 53.9, 공속 2.3초입니다. 네 번째 업그레이드 공격력 27,700, 범위 59, 공속 1.5초입니다. 엄청 빠르죠? 장난 아닙니다. 다섯 번째 업그레이드 공격력 45,100, 범위 64.1, 공속 1.5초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업그레이드 직선 공격입니다. 공격력 86,700, 범위 70.6, 공속 1.5초입니다. 요루이치는 보호막을 깨는데 정말 좋습니다. 보호막이 정말 쉽게 깨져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정말로. 와, 피닉스가 이 정도인데 오버킬은 장난 아니겠죠? 자, 이거를 한 마리 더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붙여서 설치하는 것보다 요루이치는 좀 떨어져서 앞에다가 하나, 뒤에다가 하나 이렇게 놓으시면은 정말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레전드 이벤트에서 각성재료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벤트가 끝나면은 각성재료를 못 얻으니까 꼭 이벤트 끝나기 전에 요루이치를 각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강력 추천해요.